안녕하세요. 오늘은 긴급 편성된 MSC 벨리시마호 부산출 도착 한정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MSC 벨리시마호는 약 17만 톤 대형 크루즈로 MSC를 대표하는 smartship 클래스 선박입니다. 벨리시마호는 그동안 부산출 도착 일정은 없던 선박인데요. 이번에 아주 이례적인 상품이 긴급으로 오픈되었습니다. 크루즈 일정은 예약 상황이나 선사 운영 이슈에 따라 이렇게 갑작스럽게 새로운 일정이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부산 출발 상품의 원래 일정은 상해 출발 상해 도착 일정으로 그중 부산 출발 부산 도착 구간만 별도로 오픈되면서 현재 예약이 가능해졌습니다. 비행기 없이 부산에서 승하선할 수 있는 MSC 벨리시마호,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그럼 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월 29일 출발과 2월 28일 출발이 있으며 부산에서 출발하여 중국의 상해, 제주를 기항하고 다시 부산으로 돌아오는 4박 5일 일정입니다. 현재 1월 29일 일정은 발코니 1인 약 57만원에 예약할 수 있고 2월 28일 일정은 오션뷰 1인 약 42만원, 발코니 1인 약 57만 원에 예약 가능합니다. 다만 긴급 편성된 상품으로 현재 예약이 빠르게 차고 있는데요. 금액이 변경될 수 있고 상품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크루즈 자유여행 상품으로 크루즈 티켓만을 구입하여 개별적으로 여행하는 일정인데요. 가이드가 동반하지 않는 자유여행 형태로 선내 및 기항지 일정은 개별로 하셔야 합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상품은 가격이 저렴하고 부산 출도착이라는 큰 장점이 있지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상해를 모항구로 하는 일정이기 때문에 중국 국적 승객이 다수 탑승하며 선내 서비스 역시 중국인 중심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겨울바다를 항해하는 일정이라 날씨나 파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크루즈 티켓을 예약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사 가격과 동일한 가격으로 크루즈 티켓을 편하게 예약할 수 있는 한국어 사이트로는 대표적으로 크루즈 TMK가 있습니다. 해외 예약 사이트로는 크루즈닷컴, 크루즈 다이렉트 등이 있는데요. 대부분 영어로 진행되다 보니 예약 과정이 다소 불편할 수 있고 문제 발생 시 대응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크루즈 다이렉트 링크는 소개한 사람에게 3% 정도의 수수료가 돌아가는 제휴 링크로 특히 요즘 유튜브와 블로그를 통해 링크를 홍보하는 방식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의사소통이 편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한국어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국내 사이트와 꼼꼼히 비교해보고 본인에게 잘 맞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부산출도착 MSC 벨리시마호 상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크루즈 여행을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부산 출발 벨리시마호 예약 정보가 궁금하시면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크루즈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